해경이 우리 해역에 침입해 불법 조업하던 중국 어선을 단속하자 중국 선원들이 손도끼 등 흉기를 던지며 저항하다 붙잡혔습니다. 해경은 중국 측에 공식 항의하는 한편 갈수록 흉포화되는 행위에 단속을 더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강진원 기자입니다.
해경 고속정이 도주하는 중국 어선을 추적하는 순간 갑자기 커다란 손도끼가 날아듭니다. 해경대원의 머리를 스치듯 지나는 아찔한 상황. 맞았더라면 큰 부상은 불가피했습니다. 잠시 뒤에는 둥근 쇠고랑까지 추적하는 내내 중국 어선에서 이런 흉기가 계속 날아들었습니다.
체인 생각하시면 되는데 샤클 그다음에 쇠도끼를 단정으로 던지면서 극렬 위협 저항하면서 등선 검문 검색을 방해했었고요.
이 같은 위협에도 대원들은 중국 어선 두 척에 결국 올라타 선원들을 제압하고 나포했습니다. 이들은 다른 10여 척과 함께 무리를 지어 우리 해역을 1.5마일 침범해 대구 등 400kg을 불법으로 잡아들였습니다. 해경은 중국 선원들을 특수공무집행 방해 혐의를 추가해 사법 처리하는 한편 중국 측에 공식 항의하고 재발 방지를 촉구하기로 했습니다. 해경은 최근 태안 해상에 매일 200척 이상의 중국 어선이 불법 어획에 나서고 있어 1,500톤급 대형 경비정을 투입해 단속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또 보령시 독산해수욕장 앞바다에서는 57살 송모 씨가 타고 있던 카약이 전복되면서 카약과 함께 표류하다 긴급 출동한 보령 해경에 구조됐습니다. TJB 강진원입니다.